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 충격에 따른 부동산 시장 10년 주기의 폭락 재현될까? 그리고 집은 언제 사야 할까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붉은색으로 표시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최근 정부의 공시지가와 표준지 가격의 대폭 인상과 부동산 규제 정책, 코로나19의 세계적 확산에 따른 글로벌 경기 둔화, 세계 증시 하락과 유가 폭락 등에 따른 공포감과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부동산 시장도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해방 이후와 6.25 전쟁 이후 1960년대 말, 70년대 말, 80년대 말에 부동산 투기 붐이 조성되어 큰 폭의 토지 및 주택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약 10년 주기로 부동산 붐이 발생했고 단기적으로는 그 중간 약 5년 정도 소순한 형태의 투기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1997년 말 외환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2011년 남유럽 재정위기 이후에는 주택가격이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작년까지 서울 강남권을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지만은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대책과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금년 들어 다시 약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10년 주기설은 말 그대로 10년을 주기로 부동산 시장의 활황과 침체가 반복된다는 주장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로 실물경기 침체가 극심해지자 부동산 시장도 침체했습니다. 그 여파로 한보와 삼미를 비롯한 건영, 우방, 청구 등 건설사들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이후 2008년에는 미국 모기지 대출 부실이 리먼 브라더스사의 파산으로 이어지면서 전 세계가 금융위기로 어려웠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금융위기가 본격화된 2008년 9월부터 2013년 말까지 5년여 년간 서울 아파트 가격은 10.55%, 수도권은 11.06% 하락했다고 합니다. 2017년에서 2018년에 이르러 국내 부동산이 상승 행진을 이어갈 때도 시장에서는 10년 주기설을 근거로 언제 집값이 꺾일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실물경기 침체가 부동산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고 있어 또다시 10년여 만의 대하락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인 개포동 개포주공단지 전용 50.64제곱미터는 지난 3월 말 한 달 만에 전 고가에서 6억 6천만 원 떨어진 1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폭은 22.4%에 달합니다. 금융위기로 인한 주택값 하락세가 정점으로 치닫던 2012년 3월 개포주공 3단지 전용 36제곱미터는 5억 4,500만 원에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는 이전 최고가 7억 4,500만 원보다 27%가 빠진 가격입니다. 3월 11일 국토교통부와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국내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로 쓰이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작년 11월 1만 1,491건에서 부동산 대책이 나온 12월 9,589건으로 떨어졌습니다. 이후 금년 1월에는 5,571건으로 반이나 줄었고 코로나19 심각 단계에 들어간 지난달에는 2,597건으로 전월의 절반 수준이 되었습니다. 건설 경기도 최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월 전국 주택사업 경기실사지수 전망치는 51.0으로 전달보다 30.9%포인트 폭락했습니다. 2018년 9.13 대책으로 규제를 받았던 2018년 11월 47.4로 떨어진 이래 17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4월 11일 현재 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규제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경기 침체로 강남 3구, 즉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재건축 시장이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2억 내지 3억 원가량 싼 급매물이 나와도 매수세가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1960년대 이후 박정희 정부부터 최근까지 50여 년 동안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부동산 정책은 극단적 규제와 극단적 부양책을 주기적으로 변동되어 왔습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의 부동산 정책은 규제 강화, 규제 완화, 규제 강화가 반복되면서 중장기적 정책 기조는 거의 실종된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과거 정부 사례를 보더라도 초강도 규제는 일시적인 집값 안정화는 가능할지 몰라도 결국 시장만 왜곡시키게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문재인 정부의 정책 역시 과거 정부의 패턴을 따랐습니다. 보유세 강화와 대출 규제 등을 통해 투기 의지를 꺾으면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고 값이 떨어질 것이라는 게 정부의 예상이었습니다. 또 재건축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규제하면은 투기 수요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봤습니다. 하지만은 시장은 정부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세금 강화에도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재건축 규제로 새 아파트가 귀해지면서 달아오른 분양시장이 기존 주택가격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최근에는 약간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경기 조절 수단이 아니라 서민 주거 안정 및 실수요자 보호를 가장 우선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집은 투자가 아닌 거주 대상으로서 투기 수요를 철저히 차단한 데 중점을 둔 것은 바람직합니다. 투기 수요 건절, 맞춤형 대책, 실수요자 보호의 3대 원칙에서 주택시장 가열에 대한 대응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포용적 주거복지를 위해서 주거복지 로드맵, 신혼부부, 청년 주거지원 등 생애 단계별 맞춤형 주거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주택 청약제도 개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등을 통해 실수요자 중심의 안정적인 주택시장 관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임대 등록 활성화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0년 이후 안정적인 수도권 주택 수급 기반을 갖추기 위해서 세 차례의 공급 대책을 통해 수도권 30만 호 공급 계획을 마련했고 광역교통망 개선 방안도 함께 수립했습니다. 문정부는 2017년 8월 2일 부동산 정책을 시작으로 해서 2018년 9월 13일 주택시장 안정대책과 수도권 주택공급 계획을 발표했고 2019년 4.23 주거종합계획과 8월 12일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순차적으로 발표해 왔습니다. 또 작년 12월 16일에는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발표했고 금년 2월 20일에는 투기수요 차단 및 주택시장 안정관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어느 정부보다도 강력한 부동산 정책을 실시하여 왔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실물 경기 침체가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시장의 관심은 결국 부동산 가격 하락이 일시적일지 아니면은 대하락장의 초기에 진입했는지 여부입니다. 시장에서는 2008년 금융위기 당시 하락의 패턴과 폭이 유사하다는 분석과 함께 금리 상황이나 주택 공급량, 학습 효과 등 당시와는 다른 시장 조건이 많아 장기 침체를 전망하기에는 이르다는 의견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일부 부동산 전문가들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올라갈 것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또는 대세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학자도 있는데 한마디로 단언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결국 코로나-19 충격에 따른 부동산 시장 전망, 10년 주기의 폭락 재현될까라는 문제는 낙관론과 비관론이 있지만은 저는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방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중요한 정책 수단은 보유세 강화 여부와 금융기관 대출 규제 강도, 금리 변동 여부이고 기타 코로나-19 지속기간, 글로벌 경기와 국내 경제 동향 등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도 현재 0.75%인데 코로나19에 따른 세계적 불황이 계속되면 약간 낮출 수도 있겠지만은 코로나19가 끝나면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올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부동산 가격은 코로나19의 지속기간에 따라 달라지겠는데 단기적으로 끝이 나면은 하락폭이 적겠지만은 보다 장기적으로 지속된다면 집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됩니다. 4월 9일 국제통화기금 즉 IMF 총재도 지금의 불황은 1930년대 대공황 이후 최대의 불황이라고 했듯이 당분간 세계적 불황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3월 국토교통부는 작년에 이어 공동주택과 표준지 공시지가를 대폭 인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 강남 지역 등 9억 원 이상 하는 고가 아파트를 소유한 사람들은 종합부동산세를 포함하여 세금을 많이 내야 하고 세금 폭탄에 항의하여 이 신청을 한 단지와 사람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문정부는 부동산 대책 중에서 가장 강한 대책인 보유세 강화와 금융기관 대출 규제인데 이들 방안 모두를 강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가격은 당분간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집은 언제 사야 할까요? 지금은 대세 하락세이니 부동산 시장을 관망하면서 기다렸다가 코로나19 사태가 끝난 다음에 정부의 부동산 대책, 즉 보유세 강화 여부와 금융기관 대출 규제 여부, 금리 변동 여부, 글로벌 경기 동향 등을 감안하면서 투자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너무 갑작스럽게 떨어져도 문제가 되고 너무 올라가도 문제가 됩니다. 가계부채가 최근 약 1600조를 넘어섰고 52.7%가 주택담보대출임을 감안하면 주택가격은 점진적으로 하향 안정시키는 정책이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정부는 효율적인 부동산 정책을 추진하여 세계적인 경제위기 시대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는 경착륙을 방지하고 하향 안정적으로 하락하는, 즉 연착륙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